한 주 한 입 레마입니다. 입으로만 외치지 않나요? 사도행전 13장 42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뉴스를 궁금해하지 않는다면 왜 그럴까요? 그 뉴스라는 것이 새롭지 않아서겠지요. 마찬가지로 복음이 전혀 궁금하지 않다면 전도하는 사람들의 삶이 전혀 새롭지 않은 탓이겠지요. 복음 그 자체는 반드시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게 되는데 밥을 먹어도 배가 고프고 물을 마셔도 목이 계속 말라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사람들이 복음을 제대로 듣지 못한 탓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빛이고 생명이고 사랑입니다. 사실 어둠은 빛을 갈망하고 죽음은 생명의 목이 타고 증오는 사랑의 허기가 지게 되는데 이 세상이 이토록 혼란스럽고 광포한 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죠. 가짜가 판을 치기 때문이고요. 진짜를 들은 적이 없고 본 적도 없고 만진 적도 없어서지요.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죄와 그 용서의 복음은 회당에서 그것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의 무거운 짐을 다 벗겨주었습니다. 죄의식과 죄책감으로 마치 물먹은 솜처럼 무거워진 인생들에게 그 숨통을 터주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율법에 아주 익숙한 유대인들이었는데 그 율법에 담긴 사랑은 다 쏟아버리고 율법의 두려움 속에서만 헤매다가 생소와 같은 사랑 이야기를 듣게 되자 그 마음들이 모두 다 열려버렸습니다. 별 기대를 하지 않고 안식일에 회당을 찾았던 사람들이었는데 갑자기 표정들이 밝아졌고 얼굴에서는 웃음꽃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오셔서 말씀을 좀 더 전해주시죠. 그리고 그 다음 안식일에 그 회당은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흔히 사람이 모이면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뉘입니다. 그 모이는 대열에 어떻게든 합류하려는 사람들이 있고 커져가는 무리를 보고는 오히려 시기심이 커지는 부류가 있는데 이런 무리들은 반드시 트집을 잡고 모욕할 거리를 찾아내지요. 돈도 권력도 인기도 명예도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느새 적이 생기고 어느 틈에 루머가 돌아다닙니다. 이것은 시대와 장소를 불문하고 동일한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반대의 칼날을 세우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늘 곁에 있던 사람이었고 서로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침내 유대인 동족들에게서 거친 반발이 일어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거센 반발이 오히려 복음의 방향을 바꾸어 놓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을 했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그러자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게 되었고, 그러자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게 되었는데 결국엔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해서 그 지방에서 쫓아내었지요.
하지만 물을 치면 그 물방울이 사방으로 튀어오르고 불을 때리면 그 불티가 사방으로 흩어지듯이 나쁜 인간들의 악한 의도와 행동이 거세게 일어나도 오히려 그 행동들을 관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흘러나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복음은 지난 2000년 동안 아주 거대한 흐름으로 뻗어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안타까웠던 게 있었지요. 복음은 핍박을 받을 때보다 오히려 국교로 공인되면서 더 큰 위기를 맞게 되었고, 제도와 기득권이 극성을 부리면서 결국 돌이키기 어려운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복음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복음을 입으로만 전하고 그 복음대로는 살지 않았던 교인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각성을 해야 할 게 무엇일까요? 복음으로 살면서 복음의 소리를 전한 사람들을 통해서는 대각성이 일어났고, 다음 주일에도 그 말씀을 더 들려달라는 말씀의 부흥이 임했는데, 이 시대 사람들 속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복음대로 살지는 않으면서 입으로만 복음을 외치고 있는 이 시대 교인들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 모두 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사도행전 13장 42절의 말씀을 다시 들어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주님, 오늘 이 땅에서 복음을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그 복음의 삶을 몸으로 살아가면서 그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하시고, 그 복음을 들은 불신자들에게서 복음의 말씀을 더 듣겠다고 갈망하는 물결이 일어나게 하시며, 결국엔 그들 모두가 다 구원받은 자들로 일어서게 하옵소서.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무릎 꿇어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네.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깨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무릎 꿇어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네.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깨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 주소서. 저는 27년간 치유 능력 사역을 해왔고 지금은 재정 번성의 기름 부음 집회까지 하고 있는 최성욱 목사입니다. 3일 동안의 부흥회나 혹은 주일 오후 3번 또는 금요 기도에 3번의 부름을 주시면 교인들이 치유도 받고 치유 기도도 할 수 있도록 적극 합력하겠습니다. 연락처를 공유합니다.